아빠 손가락, 아빠 손가락 어디 있나요? 야후! 안녕!
안녕 친구들, 오늘은 시아가 핑크퐁 아기상어 스티커를 가지고 왔어요.
고모가 줬다.
고모한테 선물 받았죠.
네.
이렇게 여러가지 아기상어 스티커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붙이면서 노는 거예요.
이거 찍어서 엄마한테 보여줄 거예요.
알았어요. 짜잔! 시아 노래 불러주세요. 자, 이렇게 있어요.
아빠 손가락, 아빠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아빠 노래 불러? 엄마 손가락, 엄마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버지 손가락, 아버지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버지 손가락, 엄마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아기 손가락, 아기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모두 손가락, 모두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상어 붙여볼까? 상어 가족.
네.
올리, 할머니 벨라, 할아버지
아기상어 우유예요, 아기상어가?
맞아요, 알렉스, 그리고 엄마 상어 엘리, 아빠 상어 니. 동물들이 여기 다 붙여볼까 우리?
물고기.
물고기들도 이렇게 해서.
여기도 있는데. 티안 해파리.
아빠는 거미개.
이게 고기인데?
그건 그게 개야. 저 가서 보여줘, 개.
꽃게, 꽃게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슈!
어디다 붙일 거예요?
꽃게 여기요.
꼭 개는 요렇게 바닥에서 기어다녀.
응. 톱다랑 보고 싶.
톱상어 보여줘요.
땅어리 이렇게 생겼대요. 떨어져 어떤 건데?
불가사리는 아빠 여기 붙일래. 여기.
<laughs>
<laughs> 아빠가 좋아하는 조개다, 조개. 조개.
시아도 조개 좋아한대.
그럼 아빠는 조개는 여기 붙일래.
왜 그래?
조개. <laughs>
<laughs>
톱상어 어디다 붙여요?
토탕은 수영해요.
맞아요. 이야, 잘하네, 시아. 또 어떤 거 붙일까요?
시안이 하낭문어.
문어 한번 보여줘.
하낭문어요. 어떡하죠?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laughs> 문어의 친구 앞에.
문어 옆에.
문어는 드라치고 있네.
맞아, 드럼 치고 있네. 고래, 고래. 흰 긴수염 고래 보여줘. 시아, 친구들한테 보여줘.
이거요? 킹 그랑이가요.
흰
흰,
긴수염 고래.
흰, 흰.
흰 긴수염 고래 남자,
이건 뭐예요?
여자.
여자 고대? 이건,
안녕. 뽀뽀하게 붙여놓을까?
다시, 다 바꿔.
왜? 아빠는 남자.
시안 여자.
그럼 바뀌었네.
아니야.
싫어?
응.
짜잔.
짜잔. 따따따.
뽀뽀하게 붙여줄까?
네.
뽀뽀. 뽀뽀하게 붙였어요. 뽀뽀하게.
까! 아빠.
뽀뽀? 뽀뽀? 뽀뽀?
아빠랑.
<laughs> 왜 따고?
<laughs>
개복치. 개복치는 여기 붙여야겠다.
이건 뭐예요? 아, 뭐야?
쭉. 아, 떼지 말고 보여줘야지, 친구들한테. 쭉. 개복치.
친구들 이게 뭐예요?
보여줘야지, 가까이 가서.
가까이. 친구들 이건 뭐예요?
악마 불가사리.
그슨
오빠 보고. 짜잔. 바닷속 나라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붙여요.
짜잔. 이렇게 스티커를 가지고 바닷속을 만들어 보았어요, 시아랑. 시아 스티커 가지고
네. 이건 누가 붙여?
붙이는 것도 하고, 이건 아빠가 붙였어. 그 다음에 해양생물 이름도 공부하니까 좋네.
네.
그치?
네.
이야, 친구들도 핑크퐁 아기상어 스티커 한번 사서 한번 붙여보고 바닷속 생물들 한번 공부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흰수염고래 뽀뽀하고 있는 것처럼 시아 아빠한테 뽀뽀! 시아야, 아기상어 올리 스티커 가지고 놀아보니까 어땠어요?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네, 그러면 재밌게 보았으면 친구들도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